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52편 1절로 9절의 본문을 통하여 교만한 사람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52편의 배경이 되는 내용이 표제어에 기록되었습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라고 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도망자와 밀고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도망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을 죽이려 하는 이스라엘의 왕, 그것도 자신의 장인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하는 이야기를 듣고 멀리 도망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도 제사장의 성읍이라는 놉 지역으로 갔고 그 당시 대제사장 아히멜렉의 곳에 피하여 숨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사울이 머물고 있었던 기브아는 그 놉과 10km 떨어진 지역입니다. 말을 타고 3km 떨어진 지역입니다. 말을 타고 달려오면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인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긴박한 상황이었겠습니까? 여유가 없었습니다. 주림배를 하나님 앞에 놓여있는 진설병으로 채운 후 또한 그곳에 있었던 예전에 자신이 죽였던 골리앗이 차고 있었던 그 칼, 그 노략물을 그곳에 갖다 놓았었는데 그 칼을 무장하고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을 떠나 이제 가드로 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때 밀고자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는 사울 목자장, 이 에돔 사람 도엑이었습니다. 도엑은 사울이 머무는 성으로 가서 이 사실을 모두 다 밀고하였습니다. 사울은 이 사실을 듣고 아히멜렉을 비롯한 그곳에 함께 있었던 85명의 제사장들을 성으로 불렀습니다. 사울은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준 것에 대한 마음의 붕괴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85명을 모조리 죽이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하지만 군사들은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 어떻게 하나님께서 세운, 기름 부어 세운 사람들을 죽일 수 있겠느냐 하면서 거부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22장 18절로 19절에 보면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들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대학살이 펼쳐진 것입니다.
이 사실의 자초지종을 들은 다윗은 도엑이 함께 있었던 것을 회상하게 되었고, 분명히 이 도엑이 사울에게 밀고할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경솔하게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85명의 죽음이 끝내 나 자신의 잘못이라고 그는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2장 22절에 보면 다윗이 아비 아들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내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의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은 나의 탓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많은 비탄 시가 있지만 가장 비통한 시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탄식을 배경으로 다윗이 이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극악무도한 사건이지만 이 시대에 일어났던 학살 사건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에 기록되지 않고 이 사건을 시작하게 만들었던 이 도엑의 부패한 죄성을 오늘 본문에서 폭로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구성을 보십시오. 1절과 5절은 도엑은 사람을 죽이는 악한 생각과 악한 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생각과 혀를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교만하게 짝이 없는 그런 행동을 도엑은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심판을 통하여 최종적으로 도엑을 영원한 파멸에 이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과 9절은 교만한 악인은 끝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고 그들의 최종은 멸망이요, 반대로 하나님의 사람은 형통의 삶을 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을 놓고 본다라면 행악자들, 교만한 자들의 공통된 특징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자랑하며 교만하는 자들입니다. 1절을 보십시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여기서 포악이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포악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악이라는 단어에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웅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포악과 영웅이 같이 상충될 수 있는 그 부분이 어디 있을까요? 다시 지금 이 도엑을 너는 영웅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포악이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영웅들의 특징을 보십시오. 물론 우리가 말하는 영웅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 영웅이라는 것은 어떤 조그만의 성취를 경험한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성취했고 내가 성공했다라는 것으로 자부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들의 특징은요, 담대합니다.
그들의 특징은 거침이 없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항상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서슴없이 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웅들은 두려움 없이 죄악을 범하는 자입니다. 이 영웅, 포악한 자, 행악자, 즉 그들은 교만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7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실상은요, 이 포악한 자들의 특징은 즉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습니다. 내일 볼 본문이지만 시편 53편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러분, 어찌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들을 죽일 생각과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무려 85명을요. 한 명이든 85명이든 결코 하지 말아야 될 생각과 행동입니다. 서슴없이 행했던 것은 즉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행동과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도엑이 또 다른 이유로 그렇게 이렇게 포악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보다 사울에게 받을 칭찬과 상급이 더 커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통치자 사울이 그토록 찾아 죽이려 하는 다윗의 행보를 그러므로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히멜렉과 제사장들도 사울을 반역하는 것처럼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왜요? 앞으로 자신이 받을 상급과 칭찬과 재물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도엑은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마치 가인이 하나님의 공의를 전혀 의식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경쟁자, 그러니까 자신의 친동생 아벨을 죽이는데 전혀 서슴 없이 행했던 것처럼, 그리고 살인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보여진 태도는 어떻습니까? 그는 꺼리낌 없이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교만한 자들의 행동 양식이죠.
여러분, 포악한 사람, 교만한 사람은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으로만 여러분 국한하지 마십시오. 꼭 권력을 가지고 있어서, 또한 성공해서, 또한 내가 잘 살아서 힘이 있어서 포악하고 교만한 게 아닙니다. 가난해도요, 몸이 아파도요, 일이 잘 되지 않아도요, 심지어 신자도 포악해질 수 있습니다. 교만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살지 않을 때 포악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포악이란 단어를 여러분 그냥 권세를 휘둘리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마시고, 이 포악이라는 단어의 뜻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화려함, 만족스러움, 자랑거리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만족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불나방과 같습니다. 주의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자기만 즐거우면 됩니다. 자기 만족으로만 살아갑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상대방과 심지어 가정을 어려움에 또한 상처를 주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왜요? 나만 즐거우면 그만이니까요. 나만 즐거우면, 나만 행복하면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지난날 하나님의 존재를 바로 알지 못했을 때는 이렇게 똑같이 살았습니다. 마치 나의 만족을 위한 희생양을 찾아다니는 늑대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고 그 행위로 인한 영웅 취급받기를 원했습니다. 그 자랑거리 중에 여러분 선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상대방을 얕잡아 보고 상대방을 살리는 말과 행동이 전혀 없는 상태로 상대방을 얕잡아 보고 상대방에게 모멸감을 주고 난처하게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웃음을 만들어내며 즐거워했던 그런 모든 시간들이 나의 말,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나의 혀, 이 모든 것들이 죄악의 근원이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떠들썩하게 만드는 스포츠, 학교 폭력도 끝내는 자기 만족으로 비롯한 상대방을 전혀 생각하지 아니하고 배려하지 아니하는 그런 포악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으로 가득 찬 악인의 최후는 끝내 하나님의 불같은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그를 직결 심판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금은 살려두시는 것뿐입니다. 5절을 보십시오. 이들의 최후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쟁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아멘.
사울에게 받을 칭찬과 상급으로 받을 그 땅에서 도엑이 얼만큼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살겠습니까? 또한 그 상급으로 받을 그 땅이 도엑에게 어떠한 힘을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린 도엑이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얼마나 형통의 삶을 살았는지, 또한 도엑의 최후를 성경을 통하여는 알 수 없습니다. 분명 그는 사울 시대에는 조금의 여유를 누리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의 시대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망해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토록 받고 싶어 했던 상급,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뽑아버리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사울의 통치가 끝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뽑아버리겠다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땅의 주인은 여러분, 사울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받을 그 땅에서 도엑을 뽑아내버리면 어떻게 도엑이 살 수 있겠습니까? 땅과 물질과 명성과 칭찬이 나의 가는 길을 황금길로 만들지 못합니다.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뿌리를 뽑는다라는 말은 생명을 제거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멸절시키겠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의 교만한 사람의 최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만족을 꿈꾸며 교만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최후는 말라버린 뿌리 신세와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다. 여러분, 푸른 감람나무는요, 번영과 형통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푸른 감람나무가 존재할 수 있는 것은 그 곁에 시내가가 흘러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이 있다라는 것이죠. 공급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울의 거센 유혹과 공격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현재 삶은 죽은 자와 같이 소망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뿌리에 공급되는 영양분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다윗을 살리는 생명의 수액을 하나님께서 친히 공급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은 뿌리 뽑혀 죽은 나무요, 한 사람은 뿌리가 살아있는 감람나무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오로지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아닌가, 하나님 안에 머물고 있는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공과 실패는 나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거하고 있지 않는가가 모든 성공과 실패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교만으로 자랑하며 살아갑니다. 포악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결과는 최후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현실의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들의 삶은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고 계십니까? 우리는 나의 만족과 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나라 속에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과 행동, 포악한 자리에 여러분 서지 마십시오. 내가 칭찬을 듣고 명성 가운데 내가 얻을 상급을 위하여 사람을 쫓지 마십시오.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그 뜻대로 행동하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살려주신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기쁨으로 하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목자 되시는 주님을 따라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